국가정보원이 헌법 파괴, 민주체제 전복 세력입니다. 해체 위기에 몰린 국정원과 김기춘으로 상징되는 유신잔재 세력들에 의한 내란음모 조작 사건이 한국 사회를 암흑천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중세기 마녀사냥과 백색 테러가 거리낌 없이 횡행하는 무법천지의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태는 여론조작과 남북정상회담 대화록 절취 등 대선 공작을 벌인 자신들의 범죄 행위가 백일하에 드러나 박근혜 정권 출범의 정당성이 무너져 내리고 있는 현 상황을 뒤집어 엎어버리기 위한 국정원과 권력 핵심부의 광란에 의해 빚어진 것입니다. 국가정보원이야말로 국민의 헌법적 권리인 선거권, 투표권을 농락하고 파괴한 헌법 파괴 세력이며 민주질서를 유린하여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는 민주체제 전복 세력입니다. 불법 무법의 그들이야말로 이미 총을 갖고 있으며 대통령을 암살해 내란 목적 살인 및 내란 미수죄로 사형을 받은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을 자신의 선배로 자신의 경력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독재 권력 유지와 반대 세력을 압살하기 위한 목적으로 창설된 중앙정보부에서 안기부와 국정원에 이르기까지 반세기 동안 단 한순간도 권력을 놓아본 적도 자신의 범죄에 대한 단죄를 받아본 적도 없는 유신의 잔재이며 민주사회의 적들입니다. 정권 재창출과 권력 유지를 위해서는 국민의 기본권도 한반도 평화도 안중에 없는 무소불위의 권력기구를 이대로 두고서 선거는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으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이들의 불법무도한 전행과 만행을 제압하지 않는다면 국민도 피를 흘리게 되고 정권도 안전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은 지난 우리 역사의 교훈입니다. 소위 내란음모 사건에 대한 공개수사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사전에 알고 있었는지 아니면 국정원의 독자 행동인지 알 수는 없지만 대통령이 국정원 개혁 의지를 재차 밝힌 지 며칠 지나지 않아 초대형 공안 사건을 터뜨린 국정원의 행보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만약 이 사건이 대한민국의 국익보다 국정원의 명예를 위해 정상회담 대화록을 공개해버린 남재준 원장의 국정원이 궁지에 몰린 자신의 조직을 살리기 위해 대통령의 개혁 요구를 뒤집어 엎은 항명이라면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남재준도 군인 출신이고 대통령의 최측근이며 유신의 추종자입니다. 남재준 국정원의 이번 내란음모 조작 사건이 공안 탄압을 넘어설 가능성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고 역사의 수레바퀴를 되돌리려는 유신 괴물 국정원을 철저히 해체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이 불행해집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지금 한가하게 시간을 보낼 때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